이 모든 것이 바뀌고 있는 중이며 더 큰 개발 호재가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오늘 서울권역 내에서 저평가를 받고 있지만 개발 호재가 많아서 앞으로 상승할 폭이 어마어마한 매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확인할 더위일 스카이 70의 경우에는 주목해야 할 것들이 총 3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전매 가능 오피스텔 이라는 점과, 두 번째는 저평가된 지역의 개선, 세 번째는 오피스텔의 단점을 완화하여 건축될 예정인 분양 매물입니다. 첫 번째 전매 가능 오피스텔 내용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정 세대 이하일 경우에는 전매가 가능한데요. 이번 더위일 스카이 70에 해당하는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저평가된 지역의 개선. 장한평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저평가를 받고 있었는데요. 그 이유를 보게 되면 하수처리장 및 야외 중고차 단지 및 관련 시설 때문인데요. 이 모든 것이 바뀌고 있는 중이며 더 큰 개발 호재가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세 번째, 오피스텔 단점 완화하여 건축될 예정인 분양 매물. 보통 오피스텔이라고 하면 주차가 불편하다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요. 실제로 세대당 한 대가 아닌 세대당 0.7, 0.8대, 즉 세대당 한 대의 주차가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하지만 이번 더위일 스카이 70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세대당 1.1대의 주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보통은 투자성으로 오피스텔을 볼 때 수요와 공급이 얼마나 있는지를 보는 경우가 많은데요. 아무래도 수익 부분에 대한 리스크가 없는 임차 수요가 많은 곳을 볼 수밖에 없다고 보여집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분양 매물인 더위일 스카이 70 오피스텔은 시세 차익이 좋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 여기서 투자자분들 집중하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. 전매가 가능한 오피스텔이라는 점입니다. 지금 시점에서 전매가 가능한 매물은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건데요. 더위일 스카이 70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전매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많은 관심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